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하나입니다. 지금부터 간이과세자의 소매업 등 기타 업종에 대한 홈택스 전자신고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매업 사업자를 예로 들어 설명해드릴게요. 간이과세자용 전자신고 동영상이 없는 업종은 소매업과 화면 구성이 비슷하므로 이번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우선 회원 로그인 후에 세금 신고 납부 버튼을 클릭하고 화면 우측의 세금 신고 항목에서 부가가치세를 클릭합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선택 화면이 나타나면 간이과세자 정기신고 확정 예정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신고 대상 기간은 자동 설정되어 있으므로 별도로 입력하실 필요가 없으나 과세 기간 중 신규 개업자의 경우 사업 개시일을 신고기간 시작일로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항목에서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자의 상호, 성명, 업태, 종목 등 기본사항이 자동으로 나타나는데요. 하단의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업자 기본정보의 업종 선택을 입력하는 화면이 보이시죠? 사업자 본인에 해당하는 업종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업종 선택에는 본인의 업종인 소매업이 자동으로 체크 표시되어 나타납니다.
부가가치세가 면제되는 매출금이 있는 경우 또는 영세율 매출이 있는 경우 해당하는 사항을 체크합니다.
만일 이번 신고 기간 중 신고할 매출 실적과 매입 실적이 전혀 없는 무실적 사업자의 경우 무실적 신고 버튼을 이용하면 곧바로 신고를 마칠 수 있고, 신고할 실적이 있는 경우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단일 업종을 선택하였습니다. 간편 신고를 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 창이 나타납니다. 간이과세자는 전자신고 편의를 위한 업종별 간편 신고 화면을 이용해 쉽게 신고가 가능합니다.
복수 업종 겸업자, 면세 수입 금액이 있는 사업자, 영세율 매출이 있는 사업자, 가산세 해당자, 과세 유형 전환되어 감가상각 자산이나 재고 자산을 신고해야 하는 사업자가 아니면 간편신고 화면을 이용해 신고가 가능합니다.
웹페이지 메시지 창에서 간편신고 이용 대상자인 경우에는 확인을 클릭하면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 창이 뜨는데요. 다시 한번 확인을 클릭해주세요. 소매업 간편신고 작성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간이과세자 간편신고 화면은 한 화면에 해당 서식 모두를 보여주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먼저 과세기간 중 신용카드 또는 현금영수증 매출이 있는 경우에는 아래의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금액 집계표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고객이 결제한 금액을 신용카드, 직불카드, 기명식 선불카드, 현금 영수증으로 구분하여 과세 매출 분란에 입력하고 제로페이 매출은 직불, 기명식 선불 전자지급수단 과세 매출 분란에 입력한 후 하단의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소매업 간편신고 작성 화면으로 돌아오면 신용카드 및 현금 영수증 발행분에 대한 공제세액이 일 점 삼 퍼센트로 자동 계산되어 나타나는데요. 화면 상단에 매출이 있는 경우 입력하십시오 항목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금액 집계표에서 작성한 과세분 매출금액을 입력합니다.
나머지 기타 현금 매출이나 외상 매출 등은 기타 정규 영수증 외 매출분 금액에 입력합니다. 동일 화면에서 매입 등 공제 항목이 있는 경우 해당 항목들을 작성하셔야 하는데요.
공제 항목 중 사업과 관련하여 일반 과세자로부터 수취한 매입세금 계산서가 있는 경우 매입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전자세금 계산서 자료조회는 십삼 일부터 가능하며 전산매체 제출용으로 생성한 세금 계산서 합계표를 불러오기로 신고할 경우 변환 페이지 이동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전자세금 계산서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받은 분에 대하여 과세기간 종료일에 다음 달 십일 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 계산서분이 자동으로 조회되어 나타나는데요. 전자세금 계산서 자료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전자세금 계산서 합계표 상에 매입 내역 조회가 가능합니다. 십이 일 이후에 발급받은 전자세금 계산서분과 과세기간 중 발급받은 모든 종이세금 계산서분은 과세기간 종료일 다음 달 십일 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 계산서 외 발급분 매입처별 명세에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매입거래처의 과세 구분에서 과세분을 선택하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총 매수와 공급가액 합계를 입력하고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 목록에 내용이 추가되는데요. 하단의 매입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액을 확인한 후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다시 소매업 간편신고 작성 화면으로 돌아와 사업과 관련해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으로 구입한 재화나 용역이 있는 경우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수령 명세서를 작성합니다. 이 경우에도 일반 과세자로부터 수취한 경우만 공제세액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매입 거래처로부터 수취한 신용카드 매출전표에 기재된 열여섯 자리 카드 번호, 가맹점 사업자 번호, 그리고 총 거래 건수와 공급가액 합계를 입력합니다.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 목록에 내용이 추가됩니다. 가맹점별로 입력한 내용은 기타 신용카드에 자동으로 나타나는데요. 사업용 신용카드의 경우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해 공제 대상 금액과 대상 건수를 확인한 후 각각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소매업 간편신고 작성 화면으로 돌아와 화면 하단에 매입세액 및 공제세액 합계를 확인하시고 누락된 공제가 있으면 해당 서식 작성으로 다시 입력할 수 있습니다. 공제세액 입력이 모두 완료되었으므로 하단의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때 위 공제 항목에 입력한 공제세액 합계액이 납부할 세액을 초과하는 경우 공제 가능한 세액을 팝업으로 보여주고 확인을 클릭하면 수정된 공제세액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팝업창이 떴다면 확인을 클릭해주세요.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 공제세액, 가산세, 수익금액 명세 등 신고 내용을 보여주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신고서가 올바르게 작성되었는지 확인한 후 화면 하단에 신고서 입력 완료를 클릭합니다. 신고 내용 요약 조회 및 신고서 제출 화면입니다. 이번 신고 시에는 납부 의무 면제 기준 금액이 공급대가 삼천만 원에서 사천팔백만 원으로 상향되오니 화면 하단에 최종 납부할 세액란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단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발생한 매출에 한해 적용되며 부동산 임대 및 매매업과 과세 유흥 장소를 경영하는 사업장은 제외됩니다.
화면 상단에 미리 보기를 클릭해 작성한 신고 내용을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신고 내용에 이상이 없는 경우 신고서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고서를 제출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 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접수증을 확인한 후에 스텝 이 신고 내역으로 이동하면 작성한 신고서, 납부서, 제출된 첨부 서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 창의 내용을 확인 후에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부가가치세 신고서 접수증이 화면에 보이면 접수 결과 상태가 정상인지 확인하고 아래의 접수 상세 내용 확인하기를 체크합니다. 실제 납부할 세액 및 중요, 주의, 확인, 안내사항 등을 확인하고 하단에 신고자 본인, 세무대리인이 직접 확인하였습니다에 체크한 후 스텝 이 신고 내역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신고서 제출 목록에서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접수번호, 신고서 보기 항목을 클릭하면 신고서를 출력할 수 있는데요. 납부할 세액이 있는 경우 신고 목록에서 해당 신고서의 납부서를 출력하여 가까운 금융기관에 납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간이과세자 소매업 등 기타 업종 사업자의 홈택스 전자신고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소매업을 예로 들어 설명드렸지만 다른 업종인 경우에도 동일한 방법으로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